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소녀파워 젠하입니다. 오늘 영상 썸네일에서 이야기했듯 자전거로 사십오 어, 속도로 항속으로 달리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어, 우리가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지금 현재 달리는 구간의 코스는 일반 어, 국도를 현재 함께 자전거를 통해서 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파워라든지 속도는 이제 제 캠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음, 역시나 강력한 라이더 중에 한 명, 칠십이 년생 우리 문정현 선수와 함께 하고 있고요. 어, 함께 달리고 있는 그룹의 라이더들은 어, 남악에서 활동 중인 남악 최고의 에, 자전거 동호회 스핀크루 선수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팔십오, 팔십사 조금은 무거운 cadence를 저는 좀 주로 사용하는 편이고요. 문정현 선수는 그보다는 한 오 플러스 오 정도의 알피엠을 더 사용하면서 함께 달려나가고 있고요. 현재 이제 티티 자전거, 어, 캐논데일의 스페 슈퍼 슬라이스를 음, 타고 있는 라이더 중에 한 명입니다. 어, 일전에 이제 보셨다시피 이제, 어, view가 상당히 많이 나왔던 라이더 중에 한 명이고요. 어, 만 오십이 세의 아주 강력한 라이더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타고 있는 자전거 앞서 얘기했던 캐논데일의 슈퍼 슬라이스 티티 자전거를 타고 있고요. 어, 리뉴얼이 이미 좀 되기 전에, 어, 그 전 모델인데, 어, 상당히 경량의 티티 자전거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육덕육덕한 자전거 프레임보다는, 어, 이 이름에서 이제 나와 있듯 슈퍼 슬라이스, 어, 바람을 가르면서 달릴 수 있을 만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어, 쓰고 있는 헬멧도 이제 에어로 헬멧을 현재 사용하고 있죠. 스페셜라이즈드, 어, 에스워크의 헬멧, 어, 아주 일체감 있게 사용 중이고요. 어, 시마노의 슈즈를 주로 사용하는 라이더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쪽 저도 이제 후방캠이긴 하지만 저도 이제 티티 자전거를 현재 타고 달려, 달려나가고 있고요. 현재 문정현 선수도 티티 자전거를, 어, 후방에서 함께 drafting을 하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경력이 있고 이제 티티 자전거를 오랜 기간, 어, 탔던 라이더이다 보니까 티티 바를 잡고도 이제 그룹의 중, 어, 최선두가 아니더라도 아주 안정감 있게 달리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안정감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떤 거냐면, 어, 좌우로 흐트러지지 않고, 어, 그룹 사이사이로, 어, 아주 빠르게 잘 달리고 있는 모습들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 어, 페달링이 이제 멈추거나 그런 것들이 없이 아주, 어, 원활하게, 어, 그룹 내에서 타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고요. 지금도 이제 사십 이상의 속도로 빠르게 이제 달리고 있는 그런 구간의 코스이고요. 어, 이 구간에 이제 남악에서 출발해서 이제 불갑사 쪽을 향하여 달리는, 어, 도로 코스입니다. 이쪽의 코스 이제 외곽 쪽으로 더 빠져나가게 되면 어, 지금 영상에서도 뭐 거의 컷 편집이 없는 상황인데도 차량 통행이 거의 없는 그런 구간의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조금 복받은 게 이제 이쪽에서 타는 자전거 라이더들은 어, 차량 운전자들이 클락션 소리를 거의 듣지 않고 탈 수 있는 정말로 자전거 타기 좋은 지역에 위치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사십삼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일 퍼센트의 약 오르막인데 이제 삼백 와트 정도를 사용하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도로 노면 상태가 아주 고른 그런 구간이고요. 즉 문정현 선수 전혀 힘든 내색 없이 아주 aerodynamic한 자세로 가장 효율적으로, 어, drafting을 하면서 함께 달려나가고 있고요. 앞서 나가고 있는 전원이 이제 구십 알피엠인데 이제, 어, 문정현 선수는 이제 저 알피엠이라면 한 백 정도의 안팎 정도 알피엠으로 달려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영상에서 이제 숫자는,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라이더 중에 한 명이고요. 아주 평지 구간에 파워풀하게 달리는 거에 최적화되어 있는 라이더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이제 빠르게, 어, 달려나가는데, 어, 앵글에서 이제 좌우로 크게 벗어나지 않고 계속 달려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듯이, 어, 아주 drafting을 잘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한번 물을 빼먹었는데 이제, 아, 조금은 속도가 느려지는, 음, 약 오르막 구간이 이제 접어들자마자 이제 티티바에서는 손을 떼고, 어, 양옆에 이제 핸들바를 잡아가면서, 어, 상체를 조금 들어 올리고 이제 숨을 조금 더 원활하게 쉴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구간은 리턴을 하는 구간입니다. 불갑사 이전에 이제 한평, 어, 파충류 박물관 있는 구간에 이제 학교가, 고등학교가 하나 있는데요. 그쪽 밑으로 굴다리로 해서 삼백육십, 어, 백팔십 도, 어, 턴을 해서 이제 다시 리턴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굴다리 구간이 이제, 어, 헬 게이트가 열리는 듯한 <laughs> 느낌이 연출되네요. 어, 사십오로 이제 달리면서도 아까 앞서서 이제 스핀크루에서 이제 타고 있는 라이더들이 이제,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네 명의 라이더는 이제 초급이라고 하기에는, 어, 지금 보시다시피 빠른 속도에 아주, 어, 능숙하게 지금 타는 모습들을 보고 있죠. 뭐 뭔가 이렇게 흐트러뜨려지거나 뭐 위험하게끔 느껴지지 않는 아주 빠른 속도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 것들이 보입니다.
어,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안전하게 빠르게 탈 수 있는 능력들이 이제, 어, 상급 라이더들의 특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요. 아, 이제, 이제 리턴 구간에서 다시 굴다리 위로 이제 올라와서, 어, 이제 다시 일반 국도로 이제 돌아오는 코스까지, 어, 이제 다시 또 속도가 이제 붙겠죠. 이제 이 구간까지 이제, 어, 앞선, 어, 가장 잘 타는, 어, 문정현 선수가 바로 뒤쪽에서 정말 좋은 drafting을 보여주면서 티티 자전거의 성능을 최대한 보여주며 함께 달렸고요. 어, 빠른 속도에서도 이제 티티 바를 잡게 될 경우에 훨씬 더 공기 역학적으로 좀 더 유리하게 포지셔닝이 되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더 빠르게 달려나갈 수 있죠. 예, 지금도 살짝 깜짝 놀랐었죠. 하지만은, 어, 모든 선수들 아주 잘 대처하면서 이제, 에, 그룹에서, 어, 다시 속도를 내고 가고 있는데요. 오늘 또 이제, 어, 빠른 속도로 달리면서 이제 생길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어, 영상으로 봤는데요. 역시나 이제 빠른 속도 사십삼 이상, 사십오까지도, 어, 달려나가면서 빠르게 타면서는, 어, 항상, 어, 파워가 높고 그리고 속도가 빠르면 이제 고개가 내려가기 때문에, 어, 항상 전방 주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주의를 하셔야 훨씬 더 안전한 riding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재밌는 자전거 타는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